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Mingstar입니다. 오늘은 이 청양고추를 이용하여 3가지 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간장 양념을 만들겠습니다. 청양고추 50g은 다져서 준비해주세요. 청양고추를 너무 잘게 다질 필요는 없습니다. 프라이팬에 다진 고추를 넣습니다. 기름 없이 살짝 볶아주세요. 물 100ml, 간장 50ml, 액젓 30ml를 넣고 끓여줍니다. 비율이 물 2에 간장 1, 액젓 1이 들어가야 됩니다. 하지만 저는 액젓 양을 조금 줄였습니다. 비율대로 만들면 많이 짜기 때문에 액젓이나 간장량을 조절해주세요. 이렇게 계속 끓여줍니다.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두 가지로 활용이 가능합니다. 첫 번째는 고추 건더기만 건져 밥이랑 비벼 드셔도 되고 반찬으로 드셔도 됩니다. 그리고 고기 요리에 같이 곁들여 드셔도 됩니다. 해외에 장기간 나가실 때 이렇게 만들어 들고 가시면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매운 맛간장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. 두 번째로 고추청을 만들겠습니다. 청양고추 50g은 잘게 다져주세요. 잘게 다져도 되고 크게 어슷 썰어도 상관없습니다. 설탕 50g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청양고추와 설탕의 비율이 1대1입니다. 잘 섞어 병에 담은 후 숙성시켜 드시면 됩니다. 청양고추 식초를 만들겠습니다. 청양고추 50g은 송송 썰어주세요. 그리고 식초 120ml를 넣어줍니다. 이제 통에 담아 숙성 후 드시면 됩니다.